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그 옛날에 일본 이야기 하겠습니다. 저는 천구백구십삼 년 때 그 처음 외국으로 미국에서 일본으로 갔어요. <clears throat> 그때는 어, 그 일본 시골로 갔어요. 그때 그 일본의 중학교에서 영어 가르쳤는데 어, 거기 조그만 도시도 아니고 마을이래요. 한 만 명, 인구가 만 명이에요. 만, 만 명이었어요. 음, 저, 저만, 저만은 외국 사람이에요. 아, 학교가 끝나고 제가 그 자전, 자전거를 타고 집으로 돌아갔어요. 어, 그랬을 때, 어, 그 길 옆에 그 뭐라고, 어, 그 맥주, 맥주 파는 뭐라고 자, 자판기? 자판기가 있었어요. 깜짝 놀랐어요. 왜냐면은, 어, 미국에서 그런 거 없잖아요. 그 뭐, 스물, 스물한 살 때만 이상 그 맥주 같은 게 뭐 술 살 수 있어요. 너, 너무, 너무 심해요, 미국은요. 그래서 그때는 저는 스물한 살. 뭐, 아, 그래서 한 오백, 오백 원, 그, 오백 yen, 오백 yen 쓰고 그 큰 아사히 맥주를 사가지고 에, 집으로 가서 마시고 아니면은 가끔 그냥 그 길, 길, 길에서 먹고 어, 너무, 너무 시원하고 너무 재밌었어요. 한국이 이제, 이제도 그런 거 없, 없, 없죠. 어, 그거는 옛, 옛날에 일본의 시골에서 사는 이야기예요. 어, 그때는 너무 재밌었어요. 그 일본 살다가 한 일 년 반 후에 어, 천구백구십오 년 여름 때 한국으로, 어, 한국으로 갔어요. 그, 그때부터 왔다 갔다 한국 많이, 많이 했어요. 그런데 그, 그때는, 어, 그때부터는 그 한국, 한국 몇 년 동안 살았어요. 그래요? 잘 가요. 다음에 봐요.